절대로 늙지 않겠다라는 강한 의지. 오늘의 늙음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오늘의 탄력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laughs> 이번에는 정말 내가 돌아가서 후회하지 않으리라. 오늘의 관리는 내가 오늘 끝낸다. <laughs> 안녕하세요. 똑똑민주입니다. 제가 지금 필리핀 보홀에 왔습니다. <laughs> 어떤 걸 제가 챙겨왔는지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휴양지 휴가하면은 수영복을 챙겨야 되잖아요. 수영복을 이번에 5벌을 챙겨왔거든요. 제가 가장 먼저 챙긴 거는 요 원피스 수영복이에요. 사진을 찍으면 찍을수록 진짜 너무 잘 나오는 거예요. 이 끈이 지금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시 형태로 입으셔도 되고, 끈을 빼신 다음에 튜브 형태로 입으셔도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흘러내리지 않게끔 실리콘으로 해서 밴딩 한 번 더 잡아줘요. 제가 가슴이 좀 빈약한 편인데 가슴도 있어 보이게끔 여기 셔링이 잡혀져 있고, 이렇게 커팅이 하마딱 되어 있으니까 뭔가 모르게 목도 길어 보이면서 가슴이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뱃살 가리기로 최고예요. 여기 보시면은 셔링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진짜 감쪽같이 요물같이 배 나온 거를 싹 감싸줄 수 있게끔 원피스 수영복 챙겨왔고요. 두 번째 수영복은 아, 요거다 싶어가지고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쨍한 컬러로. 뒤에도 파이거나 그런 게 전혀 없고 그냥 일반적인 심플한 디자인인데, 안에 있는 요 패드도 내장이 되어 있어서 따로 구매를 안 하셔도 됩니다. 그 하얀 색깔 모래에 딱 깔려져 있는데 요거 입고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 수영복도 제가 두 번째로 챙겼고, 세 번째로 제가 가지고 온 수영복은 이번에 여기 오려고 제가 새로 구매한 데이지 데이지 제품이고요. 요 비키니를 제가 get해서 왔습니다. 이게 자체적으로 이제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 입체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슴이 훨씬 더 예뻐 보여요. 여러 디자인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반토막 되어 있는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수술 자국도 있고 하니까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이거 이제 배 감싸주면서 귀엽게 위에는 이렇게 가슴 부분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거, 이 두 개를 제가 이번에 데이지 데이지에서 구매했어요. 그 고래상어랑 같이 수영하고 바다거북이랑 같이 수영하는 투어를 신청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선크림 바르면 고래상어가 이제 가까이 오지도 않고 그 동물들한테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선크림을 절대 바르지 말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래시가드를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지그재그에 들어가서 이제 구매를 했어요.
이 브랜드는 비바러브라는 브랜드고요. 그냥 검정 색깔 워터 레깅스. 그냥 일반적인 레깅스보다 확실히 되게 얇더라고요. Y존이 부각이 안 된다라고 해서 저도 이제 따라 샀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래시가드. 너무 타이트하게 몸을 쫙 감싸주잖아요, 래시가드가. 근데 이 벗을 때 물기가 젖어 있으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때 담 걸렸던 그 기억 때문에 그 티셔츠 형태로 되어 있는 거는 제가 아예 배제를 시켰고, 반 집업도 좀 불편할 것 같고, 완전히 그냥 지퍼로 열고 다닐 수 있는 집업 형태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안에 그렇다고 아무것도 또 안 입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안에다가 같이 받쳐 입으려고 가지고 온 수영복이 오르의 이것도 비키니예요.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고급 그 자체잖아요. 너무 불편하게 뭐냐면 얘가 제 가슴을 작게 만들어요. <laughs> 아, 색깔은 예쁜데 색깔은 예쁜데 하고 있다가 이번에 그냥 이거 입고 겉에다가 래시가드 받쳐 입으면 될 것 같아서 이번에 처음으로 한번 챙겨와 봤어요. 이거 보시다시피 하이 웨이스트 엄청 커팅이 깊게 들어가 있어요. 약간 저는 Y존이 이거 입었을 때 좀 신경이 쓰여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걸 선뜻 입지는 못해요. 근데 래시가드 안에 받쳐 입을 수 있는 용으로 입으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모자는 두 개를 챙겨왔는데 얘는 5월에 제가 가족여행으로 다낭을 갔었거든요. 거기 시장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것도 이번에 그냥 평상복 원피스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나시에다가 바지 입고 그럴 때 세련되게 쓰려고 하나 챙겨왔고요. 얘는 꺼내기도 쉽고 휴대하기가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수영장이든 밖에서든 이렇게 돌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딱 쓰면 됩니다. 심지어 얘가 UV 차단되는 소재였어요. UV 차단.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쿠팡에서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에 조식 먹으러 갈 때 아니면은 비행기 타러 갈 때 그때 쓰려고 캡모자도 하나 제가 챙겼어요. 가방을 제가 또 챙겨왔는데 하나는 롱샴, 이거 백팩 가방인데 색깔도 되게 주황 색깔 쨍해서 휴양지에서 들고 다니기 좋고 또 이거 딱 드니까 포인트가 되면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그냥 메고 다니려고 챙겼어요. 부피 차지도 많이 하지 않고 돌돌돌 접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롱샴의 백팩 하나 챙겨왔고요. 투어 갑니다. 반딧불 투어. 그리고 두 번째는 얘가 헤리티지 프록스 제품이고요. 얘도 그냥 막 안에 아무것도 없으면 돌돌돌 말아서 캐리어에 넣어서 와도 되거든요. 진짜 장바구니처럼 가볍고 이렇게 딱 메고 다닐 수 있는 거. 화이트 컬러라서 되게 잘 들고 다니고 여행지에서도 얘는 또 빛을 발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 두 개를 챙겼고, 짜잔! <laughs> 이거 다이소에 갔다가 3,000원 주고 구매했거든요. 이거 물놀이 갈 때, 호핑 투어 갈 때, 해변가 나갈 때 들고 가려고 3,000원. 끊어줘도 괜찮은 가격 구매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체크인 할 때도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해변에 나가고 바닷가 나가면 성게가 많을 거다. 그래서 조심을 하라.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미리 아쿠아 슈즈를 구매를 해서 왔거든요. 쿠팡에서 가장 저렴한 거 구매했습니다. 근데 저렴한데 괜찮은 게 여기 앞에까지 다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되게 마감이 또 잘 되어 있더라고요. 신발은 제가 딱 지금 신고 있는 거 요거 하나만 챙겨왔어요. <laughs> 아치스 조리. 피플랍도 신어봤는데 피플랍은 뭔가 좀 약간 가벼운 맛이 있고, 아치스는 착 달라붙는 그 쫀쫀한 젤리 같은 그 쫀쫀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너무 잘 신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게 뷰티 아이템, 뷰티템들이에요. 제가 리즈리프의 짜잔 디바이스를 챙겨왔습니다. 평소에도 제가 거의 매일같이 이걸로 얼굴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분명히 수영하고 들어오면은 나보다 한 4, 5살은 더 늙어 보이는 언니가 거울 속에 있을 거란 말이죠. 집에 디바이스가 많지만 그냥 이게 가장 간편하더라고요. 손에 잘 잡혀가지고 리즈리프 제품으로 가지고 왔고, 탄력하면 딱 떠오르는 두 가지. 하나는 요거는 이제 고주파, 그 다음에 요거 키트 갈아 끼우고, 여기 보시면은 요 샷을 쏘는 얘는 이제 초음파 관리. 이 두 개 다 울세라, 그 다음에 써마지, 딱 그 원리거든요. 이 두 개를 제가 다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놀이 하고 나서 자기 전에 이거 꼭 할 예정이에요.
오늘의 나이듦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오늘의 늙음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매일매일 관리해야 되고 매일매일 예뻐져야 돼요.
이거는 아침에 이제 붓기 빼기에도 정말 좋고 화장품 흡수하는 거 도와주는 제품이고, 마지막에 탄력 모드가 있는데 그거 딱 하고 나면은 약간 입 벌렸던 모공이 입을 좀 닫는 느낌? 모공이 좀 쫀쫀한 느낌을 받아서 저는 마데카 요거 센텔리아 24.
오늘도 오늘의 늙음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오늘 처진 건 오늘 끌어올리자.
두 제품 전부 다 제가 방송하고 내돈내산한 제품이거든요. 다 챙겨왔습니다.
저희 남편이 이거 보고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돼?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나이야. 안 하면 큰일 나. 팩도 종류별로 좀 몇 개를 챙겨왔어요. 기내 안에서 붙였던 요 콜라겐 마스크팩. 정말 두꺼워요. 두꺼운데 얼굴 밀착은 잘 되면서 흘러내리지 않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까지도 건조함을 정말 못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친정이 김해라서 운전해서 갔거든요. 그 에어컨 막 틀고 피부는 건조하고, 그래서 제가 이걸 붙이고 5시간 동안 차 안에 있었는데 완전 이거 떼고 나서 그냥 화장이 어찌나 잘 받는지, 제가 그래서 이번에도 비행기 안에서 이거 꼭 붙여야겠다 싶어서 챙겨왔고요. 진짜 낮에 수영을 하고 들어오면 얼굴이 좀 붉어 있잖아요. 그때 즉각적으로 수분 충전, 그다음에 진정 하려고 챙겨온 거, 그다음에 피지오겔 요거 이렇게 두 개 챙겨왔어요. 먹는 것도 챙겨왔어요. 건강기능식품들. 콜라겐! 일단 지금 너무 덥고 햇빛이 너무 강하니까 이거 하나 먹고 시작할게요, 제가. 이렇게 휴양지에 온다, 자외선이 강하다, 여름이라면은 저는 콜라겐 함량이 진짜 높은 거. 얘가 1일 권장량의 300%가 들어가 있어요. 3000mg. 그 에버콜라겐 가운데서도 함량이 가장 높은 거. 요걸로 해서 액상 타입이 또 흡수가 빠르니까 포 타입으로, 가루 타입으로 되어 있는 콜라겐. 이것도. 콜라겐을 뭘 먹어야 되냐? 그 자외선이 너무 강하면 콜라겐이 또 파괴가 된대요. 그래서 자외선으로부터 손상된 피부에 도움받아 볼 수 있습니다 라는 <laughs> 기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콜라겐을 종류별로 챙겨왔고요. 애기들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수영장 가자라고 해서 그냥 저녁 늦게까지 하루 종일 수영하잖아요. 하루 종일 놀아달라고 하잖아요. 필요합니다. <laughs> 메가도스. 제가 화장실을 잘 못 가가지고 얘는 질, 장 건강 두 개를 다 챙길 수 있는 거라서 이거 지노마스터 유산균, 저녁에 반딧불 또 보러 체험을 하러 갈 건데 그때 모기가 되게 많다라는 얘기를 듣고 제가 구매를 한 게 카오링 야외 팔찌 실리콘 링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발목이나 팔에다 찰 수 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게 동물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어른들이 차기에는 좀 그렇지 않을까 해서 어른들용으로는 이렇게 동그랗게 밴드처럼. 물놀이 캠핑장 어디서나 가능하다. 그리고 12시간 동안 효과가 지속이 된대요. 살충 성분이 없대요. 근데 어떻게 벌레들이 도망을 가지? 아무튼 되게 신기해. 뿌리는 모기 기피제 이거 갖고 왔습니다. 이거 뿌리면 되거든요, 정말. 그래서 밖에 저녁에 저희 애기랑 같이 야외 뷔페 가서 밥을 먹을 예정이라 뿌리고 나가려고요.
여행 갈 때 이건 이제는 필수템이 된 것 같아요. 이거 필터. 작년에 세부 여행 갔을 때 저희 남편이 이거를 챙겨서 가길래 유난이다 유난, 꼭 그렇게 유난 떠냐라고 했는데 하루도 안 됐는데 완전 필터 색깔이 노랗게 변한 거예요. 제가 완전히 그거 보고 기절해서 이번에 5월에 다낭 갔을 때 챙겨왔고 이번에도 챙겨왔습니다.
이게 천장에 이렇게 달려져 있는 건데 여기에 맞는 필터가 없어서 호스를 사고. 오, 잘 나온다.
여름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게 리무브. 가슴 중요 부위만 싹 가려주고 불편하지 않고, 그리고 너무 좋은 게 무겁지 않으니까 잘 떨어지지 않아요. 왜 우리가 이제 가슴 쫙 모아주면서 하는 거 누드브라, 누브라 그거는 땀 차고 어느 순간 내 무거워서 막 처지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진짜 간편하고 잘 달라붙었어. 떨어지지도 않고. 그래서 이것도 이번에 또 챙겨왔습니다. 이거 낮에 쓰고 나서 물로 살살살 헹구고 말린 다음에 그 다음날 착용하면은 또 새 것 같거든요. 접착력이 진짜 좋아요. 면세에서 수영복을 사면은 되게 싸대요. 그래서 제가 막 검색하고 찾아보다가 근데 이 숄이 있길래 이걸 하나 또 구매를 했습니다. 바닷가에 해변에 딱 펼쳐두고 돗자리처럼 사용해도 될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이제 돗자리처럼 챙겨도 되고 추울 때는 숄처럼 이렇게 걸쳐도 되고. 그래서 이번에 이거 면세에서 16,000원인가 주고 샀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여행 끝나고 나서 아, 이게 또 필요한 것 같다, 아, 이런 걸 챙겼으면 좋았을 걸 하는 게 있다면 제가 또 영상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렇게 쓰니까 이렇게 쓰면은 요즘 감성 아니라고 놀리더라고요. 약간 컷 끝에 이렇게 써야 된다고. 이게 요즘 감성인가? 그래요? 이렇게 사진 찍나? 저희 남편 또 방에 들어오면 깜짝 놀라겠는데 이게 뭐야 하고. 그 다음에 절대로 늙지 않을